나이 든다는 건 어쩌면 서서히 사라져가는 일인지도 모릅니다. 거울 앞에 섰을 때 낯선 얼굴과 마주하는 순간, 전화기를 들었을 때 울리지 않는 벨소리, 명절 식탁에 앉았을 때 어색하게 돌아가는 대화. 누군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늙으면 다 그런 거야. 외로운 게 당연해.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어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더 빛이 납니다. 주름은 늘어도 미소는 더 따뜻해지고 말은 적어져도 무게는 더 깊어집니다. 오늘은 한 남자의 이야기입니다. 예순일곱 해를 살아오며 뒤늦게 어른이 되는 법을 배운 사람. 그의 이름은 김정호. 김정호 씨, 올해 예순일곱, 삼십 년을 다닌 회사에서 임원으로 퇴직했습니다. 그는 스스로를 성공한 사람이라 믿었습니다. 넓은 아파트, 두둑한 퇴직금, 그리고 명함 한 장에 새겨진 전무이사라는 직함. 퇴직 파티 날 그는 말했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여기까지 왔습니다. 앞으로도 자주 연락합시다. 그날 그의 핸드폰엔 팔십여 개의 축하 메시지가 왔습니다. 정호 씨는 소파에 앉아 핸드폰을 들여다봅니다. 마지막 메시지는 삼 주 전 보험 광고였습니다. 여보, 아내가 부릅니다. 왜? 그의 대답은 퉁명스럽습니다. 오늘 마트 갔는데 같이 갈래? 난 바빠. 나중에 가. 아내는 더 묻지 않고 혼자 나갑니다. 정호 씨는 텔레비전을 켭니다. 바쁘긴 뭐가 바빠. 그냥 같이 가기 싫을 뿐이지. 그는 요즘 자꾸 짜증이 납니다. 딸은 바빠서 전화도 안 하고 후배들은 연락해도 답이 없고 아내는 자꾸 쓸데없는 말을 합니다. 어느 날 저녁 정호 씨는 오랜 친구들과 만났습니다. 모두 그와 비슷한 나이, 비슷한 처지. 요즘 애들은 버릇이 없어. 어른 앞에서 반말에 다리 꼬고 앉고. 맞아. 우리 때는 말이야 선배님 한 받으면 꼼짝도 못했는데 회사에서도 그렇고 집에서도 그렇고 요즘 젊은 것들은 참. 그들의 대화는 늘 요즘 애들로 시작해서 우리 때는 으로 끝났습니다. 정호 씨는 집에 돌아와 거울을 봅니다. 나는, 나는 왜 이렇게 외로울까? 분명 열심히 살았는데, 누구보다 성실하게 일했는데 왜 아무도 내 옆에 없는 거지?
그러던 어느 날 정호 씨 핸드폰이 울립니다. 정호야, 나 성민이야. 성근이, 성근이가 어제 갔어. 박상근, 정호 씨의 대학 동기이자 삼십 년지기 친구였습니다. 뭐, 성근이가 그럴 리가. 전화를 끄는 정호 씨는 몽하니 앉아 있습니다. 성근이와 마지막으로 통화한 게 언제였더라? 일 년? 아니, 이 년도 넘었을지도 모릅니다. 정호 씨는 검은 옷을 입고 장례식장에 들어섭니다. 그런데 이상합니다. 빈소 앞에 사람들이 길게 줄을 서 있습니다. 이십 대로 보이는 젊은이들부터 육십 대 노인들까지. 상근 선배님, 정말 좋은 분이셨어요. 저 힘들 때 정말 많이 도와주셨는데 항상 웃으시면서 제 이야기를 들어주셨거든요. 정호 씨는 귀를 의심합니다. 상근이가? 그 조용하던 상근이가? 그는 상근이를 떠올립니다. 대학 때도 눈에 띄지 않았던 친구. 졸업 후에도 작은 회사에 다니며 조용히 살았던 사람. 정호 씨가 자네는 왜 그렇게 소심하게 사나 라고 놀리면 상근이는 그저 웃으며 말했습니다. 나는 이게 편해. 큰 소리 칠 일도 없고. 정호 씨는 영정 앞에 섭니다. 사진 속 상근이는 여전히 온화하게 웃고 있습니다. 상근아. 그의 목소리가 떨립니다. 옆에 선 상근의 아들이 말합니다. 아버지가 형님 이야기 자주 하셨어요. 정호는 똑똑하고 능력 있는 친구라고요. 정호 씨는 고개를 들지 못합니다. 회상, 십 년 전. 상근이가 전화합니다. 정호야, 이번 주말에 시간 있어? 우리 딸이 결혼하거든? 아, 그래? 그런데 말이야, 나 그날 골프 약속이 있어서 축의금은 보낼게. 아, 그래, 알았어. 바쁜데 미안하다. 회상, 오 년 전. 상근이가 또 전화합니다. 정호야, 요즘 어떻게 지내? 나 다음 주에 서울 가는데 밥이나 한번. 아, 상근아, 미안한데 요즘 좀 바빠. 나중에 연락할게. 그래, 몸 건강해라. 현재, 빈소. 정호 씨는 영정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상근아, 미안하다. 나는 너를 무시했어. 네가 조용하고 눈에 띄지 않는다고 생각했어. 하지만 진짜 외로운 건 나였구나. 장례식장을 나서는 정호 씨. 밖은 어둡고 그의 그림자는 더 깁니다.
장례식 이후 정호 씨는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달라지려고 노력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일주일에 세 번 동네 카페에 갑니다. 늘 같은 자리, 늘 같은 메뉴, 아메리카노 한 잔. 어느 날 카페 아르바이트생 민준이가 실수로 커피를 쏟았습니다. 정호 씨의 바지에 뜨거운 커피가 튀었습니다. 죄, 죄송합니다. 민준이는 당황해서 어쩔 줄 몰라 합니다. 예전에 정호 씨라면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야, 이게 뭐 하는 짓이야? 도대체 정신이 어디 팔렸어? 사장 불러! 내가 누군지 알아? 하지만 정호 씨는 잠시 멈칫합니다. 내면 독백. 아, 또 시작이네. 나이 먹었다고 내가 손님이라고 저 아이를 짓눌러야 하나. 정호 씨는 천천히 일어나 화장실로 갑니다. 휴지로 바지를 닦으며 거울 속 자신을 봅니다. 괜찮아. 바지는 빨면 돼. 저 아이는 얼마나 놀랐을까. 정호 씨가 자기로 돌아오자 민준이가 새 커피를 들고 와 있습니다. 어르신, 정말 죄송합니다. 새로 만들어 드렸어요. 옷 세탁비는 제가... 괜찮네. 정호 씨는 미소를 지으며 말합니다. 실수는 누구나 하는 거야. 자네도 놀랐을 텐데 괜찮나? 민준이는 눈이 동그래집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정호 씨는 커피를 한 모금 마십니다. 자네 학생이야? 네, 대학교 삼 학년이야. 그래. 요즘 경영학이 어떻게 변했는지 나도 궁금한데 시간 날 때 한번 이야기해주면 고맙겠네. 민준이 얼굴이 환해집니다. 정말요? 우와, 제가 오히려 감사합니다. 정호 씨는 자리에 앉아 창밖을 봅니다. 내면 독백. 이상하다. 화를 내지 않았는데 기분이 더 좋네. 이게 어른이 되는 건가? 일주일 후 민준이가 커피를 가져오며 말합니다. 어르신, 지난번에 말씀하신 거요. 제가 경영학 프로젝트 하나 준비 중인데 혹시 시간 되시면 조언 좀 들어도 될까요? 정호 씨는 고개를 끄덕입니다. 물론이지. 앉게. 그날 정호 씨는 두 시간 동안 민준의 이야기를 들어주었습니다. 조언도 했지만 대부분은 그저 들어주는 것이었습니다. 민준이는 감사 인사를 하며 말했습니다. 어르신, 정말 감사합니다. 저희 아버지는 제 말을 잘 안 들어주시거든요. 정호 씨는 가슴이 뜨끔합니다. 내면 독백. 내 딸도 그렇게 생각했을까?
그날 저녁, 정호 씨는 딸 지은에게 전화를 겁니다. 여보세요? 지은아, 나 아빠야. 아, 아빠, 무슨 일이세요? 목소리가 조금 경계하는 느낌입니다. 아니, 그냥 요즘 어떻게 지내나 해서. 아빠가 갑자기 왜 그러세요? 어디 아프세요? 정호 씨는 웃습니다. 아프긴 딸한테 전화하는 게 그렇게 이상한가? 아니, 그런 건 아닌데 보통은 엄마한테 전화하시잖아요. 지은아, 이번 주말에 시간 있어? 왜요? 같이 밥이나 먹으면 어떨까 해서. 네가 좋아하는 거 먹으러 가자. 전화기 너머로 잠시 침묵이 흐릅니다. 아빠, 진짜 괜찮으세요? 괜찮아. 그냥 딸이 보고 싶더라고. 지은이는 조금 긴장한 표정으로 앉아 있습니다. 정호 씨는 메뉴판을 넘기며 말합니다. 네가 먹고 싶은 거 시켜. 아빠가 고르세요. 아니, 오늘은 네가 주인공이야. 지은이는 어색하게 웃으며 주문합니다. 음식이 나오고 잠시 어색한 침묵. 정호 씨가 먼저 말을 꺼냅니다. 지은아. 네? 아빠가 미안하다. 네? 네가 어렸을 때 아빠가 너무 바빴어. 아니, 바빴다는 게 핑계지. 사실은 일이 더 중요했던 것 같아. 지은이는 포크를 내려놓습니다. 아빠, 괜찮아요. 괜찮지 않아. 아빠가 틀렸어. 정우 씨는 딸의 손을 잡습니다. 늦었지만 지금부터라도 알고 싶어. 네가 요즘 뭘 하는지, 무슨 생각을 하는지, 네가 행복한지. 지은이는 눈물을 흘립니다. 아빠, 저는 아빠가 저를 인정해 주길 바랬어요. 제가 하는 일이, 제가 사는 방식이 틀리지 않았다고. 아빠 기준이 아니라 제 기준으로도 괜찮다고. 아빠가 늘 틀렸어. 아빠는 아빠 시대 방식만 옳다고 생각했어. 하지만 세상은 변했고 너는 네 방식으로 잘 살고 있더라. 아빠보다 훨씬 더 어른스럽게. 지은이는 아빠를 꼭 안습니다. 아빠, 사랑해요. <laughs> 아빠도 사랑한다. 정말.
지은이가 말합니다. 아빠, 요즘 저는 프리랜서로 일해요. 회사 그만두고 제가 하고 싶던 일을 시작했거든요. 예전에 정호 씨라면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뭐? 안정적인 회사를 왜 그만둬? 프리랜서가 뭐가 좋다고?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그래? 그게 뭔데? 영상 편집이요. 제가 만든 영상들이 조금씩 알려지고 있어요. 그래? 아빠한테 보여줄 수 있어? 진짜요? 당연하지. 우리 딸이 만든 건데 자랑스럽지. 지은이는 환하게 웃습니다. 그날 밤 정호 씨는 딸이 보내준 영상을 봅니다. 잘 만들어진 영상이었습니다. 내가 모르는 사이에 우리 딸은 이렇게 컸구나. 나는 정말 아무것도 몰랐어.
어느 날 아내가 병원에 입원합니다. 큰 병원은 아니었지만 일주일 정도 입원이 필요했습니다. 정호 씨는 매일 병원에 갑니다. 아내는 처음엔 어색해합니다. 당신 집에 있어도 돼. 나 괜찮아. 아니야, 여기 있을래. 병실은 사 인실. 옆 침대에는 팔십 대 노부부가 있었습니다. 정호 씨는 그들을 관찰합니다. 할아버지는 하루 종일 할머니 곁에 앉아 있습니다. 물 한 잔 갖다 주고, 베개 위치 고쳐주고, 그저 손을 잡아줍니다. 여보, 고마워. 뭐가 고마워? 당연한 걸. 밥은 먹었어요? 아, 먹었어. 걱정 마. 손이 차네. 매 손 잡아요. 할아버지는 할머니의 손을 잡습니다. 정호 씨는 그 모습을 보며 생각합니다. 나는 아내 손을 언제 잡아봤더라? 저녁이 되자 정호 씨는 아내에게 다가갑니다. 여보, 왜? 손 좀 잡아도 될? 당신 정말 어디 아파요? 정호 씨는 웃으며 아내 손을 잡습니다. 미안해. 뭐가? 그동안 너무 소홀했어. 당신이 얼마나 힘들었을지, 혼자서 얼마나 외로웠을지. 아내의 눈에 눈물이 고입니다. 알긴 해요. 이제 알았어. 늦었지만. 당신은 늘 바빴어요. 회사 일, 사람들 만나는 거, 골프. 나는 당신 스케줄의 맨 끝이었죠.
정호 씨는 아내 손을 더 꽉 잡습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이제부터는 달라질게. 당신이 제일 중요해. 아내는 눈물을 닦으며 말합니다. 정말요? 어, 정말이야. 그날 밤 정호 씨는 병실 간이 침대에서 잠을 잡니다. 불편했지만 마음은 편했습니다. 정호 씨는 아내가 좋아하는 죽을 사옵니다. 여보, 이거 먹어봐. 당신이 좋아하는 전복죽. 당신이 사왔어요? 어, 어제 할머니가 할아버지한테 고맙다고 하는 거 봤어. 나도 당신한테 고맙다는 말 하고 싶어. 뭐가 고마운데요? 사십 년을 나 같은 사람 옆에서 살아줘서. 나는 좋은 남편도 아니었는데 당신은 늘 곁에 있어줬잖아. 아내는 눈물을 닦으며 죽을 떠먹습니다. 맛있어요. 그래, 다행이다. 정호 씨는 아내 옆에 앉아 창밖을 봅니다. 사람은 왜 이렇게 늦게 깨닫는 걸까? 소중한 사람이 바로 옆에 있는데 멀리서만 찾고 있었어. 일주일 후 아내가 퇴원합니다. 집에 돌아온 아내에게 정호 씨가 말합니다. 여보, 우리 내일 산책할까? 산책? 응, 당신이 좋아하는 호수공원, 날씨도 좋던데. 아내는 놀라면서도 웃습니다. 좋아요. 그날부터 정호 씨와 아내는 매일 아침 산책을 합니다. 손을 잡고 천천히 아무 말 없이. 하지만 그 침묵은 외롭지 않습니다. 육 개월이 흘렀습니다. 정호 씨는 매주 카페에 갑니다. 민준이와 커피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눕니다. 민준이는 이제 정호 씨를 멘토라고 부릅니다. 어르신, 저 다음 달에 면접이에요. 그래, 잘 됐네. 자신 있나? 떨리긴 하지만 어르신이 해주신 조언 덕분에 자신감이 생겼어요. 자네가 열심히 한 거지. 나는 그냥 들어준 것뿐이야. 민준이는 고개를 숙여 인사합니다. 어르신 같은 어른이 되고 싶어요. 정호 씨는 그 말에 가슴이 뭉클합니다. 정호 씨는 딸 지은이와도 자주 만납니다. 이제 지은이는 먼저 전화를 합니다. 아빠, 이번에 제 영상이 광고주에서 상을 받았어요. 정말? 어, 대단한데. 어, 언제 시간 돼? 축하밥 사줄게. 아, 아빠가요? 우와, 진짜요? 당연하지. 우리 딸 자랑스러운데.
장면 전환, 동창회. 정호 씨는 옛 친구들과의 모임에 나갑니다. 여전히 그들은 불평을 늘어놓습니다. 요즘 애들은 말이야. 버릇이 없어. 인사성도 없고. 정호 씨는 잠시 듣다가 조용히 말합니다. 형들, 나는 생각이 좀 바뀌었어. 뭐가? 요즘 애들이 버릇없는 게 아니라 우리가 시대에 뒤처진 걸지도 몰라. 친구들은 당황합니다. 야, 정호야, 너 요즘 이상한데? 이상한 게 아니라 그냥 깨달은 거지. 우리가 존중받고 싶으면 먼저 존중해야 한다는 걸. 한 친구가 비웃듯 말합니다. 그런 소리 하고 다니면 무시당해. 우리가 어른인데. 정호 씨는 고개를 젓습니다. 어른은 나이로 되는 게 아니야. 태도로 되는 거지. 그날 이후 정호 씨는 그 모임에 나가지 않습니다. 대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납니다. 정호 씨는 동네 도서관에서 청소년들에게 진로 상담을 해줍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이제는 자연스럽습니다. 선생님, 저는 공부를 못해서 걱정이에요. 공부만이 길은 아니야. 자네는 뭘 좋아하나? 저는요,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해요. 그럼 그걸로 길을 찾아봐. 세상엔 여러 길이 있어. 한 학생이 수줍게 말합니다. 선생님은 왜 저희한테 이렇게 잘해주세요? 정호 씨는 잠시 생각하다가 답합니다. 나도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고 살았거든. 늦었지만 이제라도 갚고 싶어서. 장면 전환, 집. 저녁, 정호 씨는 아내와 함께 식탁에 앉습니다. 둘은 함께 저녁을 준비합니다. 여보, 이거 간 좀 봐줄래? 정호 씨는 국자로 죽을 떠서 아내에게 건넵니다. 음, 조금만 더 짜게. 알았어. 밥을 먹으며 아내가 말합니다. 당신 요즘 많이 달라졌어요. 그래? 예전엔 집에만 있으면 짜증냈잖아요. 지금은 편해 보여요. 나도 그래. 예전엔 늘 불안했어. 쓸모없는 사람이 된 것 같아서. 근데 지금은 그냥 나로 사는 게 편해. 쓸모없긴. 당신은 충분히 가치 있는 사람이에요. 정호 씨는 아내 손을 잡습니다. 당신이 그렇게 말해주니까 그런가 봐.
정호 씨와 아내는 호수공원을 산책합니다. 가을 햇살이 따스합니다. 아이들이 뛰어놀고 젊은 연인들이 걷고 노인들이 벤치에 앉아 있습니다. 정호 씨는 벤치에 앉아 호수를 바라봅니다. 아내가 묻습니다. 뭐 생각해요? 그냥 좋다는 생각. 뭐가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옆에 있고 바씨가 좋고 더 이상 무언가를 증명하지 않아도 되는 이 느낌. 아내는 정호 씨 어깨에 머리를 기댑니다. 당신 진짜 말이 달라졌어요. 늙었으니까? 아니요. 어른이 됐으니까. 그런가? 네. 당신은 이제 품위 있는 사람이에요. 정호 씨는 고개를 끄덕입니다. 늙은다는 건 시간이 지나면 누구에게나 일어나는 일입니다. 하지만 품위 있게 늙는 건 선택입니다. 나이를 무기로 휘둘지 않는 것, 젊음을 경쟁 상대로 보지 않는 것, 말의 온기와 배려를 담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는 것. 김정호 씨는 육십일곱에 깨달았습니다. 진짜 어른은 나이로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태도와 품격으로 만들어진다는 것을. 그는 이제 말합니다. 젊은 시절에 나는 큰 소리 쳤지만 지금의 나는 조용히 미소 짓는 게 좋다. 주름은 들었지만 그 주름 속에 담긴 삶의 무게가 자랑스럽다. 나는 늦게 배웠지만 그래도 배웠다. 어른이 되는 법을. 세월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흐릅니다. 하지만 그 세월을 어떻게 채우느냐는 오롯이 우리의 몫입니다.
당신은 어떤 노년을 꿈꾸시나요? 큰 소리 치는 노년입니까? 아니면 조용히 미소 짓는 노년입니까? 품위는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작은 배려, 따뜻한 말 한마디, 그리고 겸손한 태도. 그것이 우리를 진짜 어른으로 만듭니다.